요한복음 십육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 제자들에게 떠나감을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이 조금 있으면은 주님의 십자가의 때입니다. 나를 보지 못한다라는 것은 이제 주님이 십자가를 지셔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그 예수님은 보지 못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후에 조금 후면 제자들은 다시 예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을 듣고도 제자들은 무슨 말씀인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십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이 죽음을 맞이하니까 근심했지만 오히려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근심이 오히려 기쁨이 된다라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실 때 슬프고, 슬프고 애통하지만 오히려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역전하셨습니다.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그래서 도리어 기쁨이 된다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해산하는 여인을 비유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일 절을 읽어보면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여자도 해산할 때 근심하고 고통이 있지만 그 고통을 통해서 생명이 태어나면 기쁨을 얻게 되고 그 생명의 기쁨이 압도해서 고통을 기억하지 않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부활을 믿는 사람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부활을 소망하는 사람은 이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 근심이 그 주님 안에서 그 부활의 기쁨으로 변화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죽음으로 끝나신 분이 아니라 지금도 부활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십사 절을 읽어보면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도 예수님 살아 역사하십니다. 부활의 예수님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이름으로 기도하며 이 길을 아름답게 걸어가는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온전한 지식으로 충만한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소망으로 이 십자가의 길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